오늘 너무너무 좋은 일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본인은 조금 쑥스러워 하시겠지만, 우리 그 문다연 집사님의 남편 우리 박병준 우리 남편이 귀한 성도님이 오늘 스스로 문다연 집사님을 손잡고 우리 교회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당회장실에서 영접 기도하고 그렇게 했어요. 어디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이양이 쑥스러울까 생각. 예, 일어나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예, 우리 문다연 집사님이 참 힘들고, 제가 언제 한번 오며 가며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서 간증 한번 해야겠다 우리 교회에서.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정말 어떤 그런 그 세상에서도 그리고 예수를 믿고 어머니를 모시고 결혼해서 살면서도 참 그 힘든 그 과정을 이기면서 믿음을 회복했더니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드디어 오늘 남편이 나왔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줘요. <laughs> 예. 특별히 사교구 헌신 예배 때 이렇게 나오니까 사교구는 특별히 가서 조금 이따 아는 척 좀 해주세요. 몇 교구예요 우리 집사님? 우리 3교구죠. 3교구여도 모른 척 하지 마시고 우리 사교구 헌신 예배 때 나오는 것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축복하시고 서로서로 정말 오늘 제목에 있는 것처럼 좋은 그런 인생의 길동무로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누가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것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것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이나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그렇게 많은 기록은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누가의 행적을 찾아가 보게 되어지면 참 흥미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누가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입니다. 헬라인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성경을 기록을 했어요. 어디에 어떤 성경을 기록했을까요? 예, 사도행전하고 누가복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도행전은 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정말로 그 초대교회의 역사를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준 의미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또 누가복음 그 자체로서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신약 성경의 대부분의 그 이제 저자들은, 기록자들은 유대인이지만 특별히 이 누가는 이방인임에도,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그 신약 시대 때에 그 영향을 끼친 이 두 권의 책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누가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또 이제 이방인이기도 하면서 어떤 사람이었느냐, 의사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의 그 전도 여행에 함께했던 분이었고요. 참 이 바울의 전도 여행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소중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4절 말씀 보게 되어 4장 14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바울이 여러 명에게 이제 분들에게 그 동역자들에게 그 문안 인사를 하면서 누가에 대해서도 이제 문안 인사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누가는 사도 바울의 아주 좋은 그 전도 여행에 있어서 길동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도행전을 읽어보게 되어지면요, 대부분은 3인칭 복수를 가지고 사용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그들이 이랬다, 그들이 그랬다라고 하는 그런 식이에요. 그런데 가끔 1인칭 복수로 사용해서 우리가 이랬다, 우리가 저랬다라고 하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우리라고 하는 이 구절을 가리켜서 사도행전의 우리 구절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해요. 이 부분이 이제 사도행전 곳곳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어느 때부터인가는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 과정에서 정말로 누가가 아주 소중한 사도 바울의 이제 동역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누가는 바울의 마지막 옥중 생활까지 함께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 빌레몬서 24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로마 옥중에 갇혀 있으면서 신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때 모든 사람들이 바울 곁을 떠나갔지만 누가는 끝까지 함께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사도 바울 떠나갔지만 오늘 1장, 오늘 4장 몇 절입니까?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 마가는 누구냐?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예, 제가 이 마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까 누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까라고 고민하다가 이제 참 우리 인생에 있어서 좋은 길동무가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 사교구가 헌신 예배를 하면서 서로 서로에게 인생의 참된 좋은 길동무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우리 군포서부교회가 시리와 좌절 가운데 빠져있는 이 백성들의 어떤 인생의 좋은 길동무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제 그 누가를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원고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빨리 끝내려고요. 아멘 한 사람들만 빨리 끝날 거예요. 아무튼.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도행전이나 여러 군데 신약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누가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누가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적어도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라고 했을 때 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너무너무 중요한 책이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만 뭐해요? 그 교만한 사람이고 조금만 자기 잘난 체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사도행전 속에서도 누가는 얼마든지 자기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자기 자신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정말 중요한 사람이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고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에 있어서 정말로 힘을 썼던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의 이름을 드러낼 수도 있었을 것이지만 사도행전 어디에서도 누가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랬다, 저들이 그랬다, 아니면 우리가 이랬다, 우리가 저랬다라고 하는 식으로 철저히 자기 자신을 감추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어떤 사람들은 어떤 그 보상 심리가 대단히 강하죠. 오늘날 한국 이제 그 대통령들이, 우리 조국의 대통령들이 꼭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사과하게 되어지는데 왜 그런가? 꼭 측근들 비리 때문에 그래요. 측근들 비리 때문에. 근데 그 측근들이 대통령, 그러니까 킹메이커로서의 어떤 자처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귀하게 또 쓰임을 받게 되어지면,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와 재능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킹메이커로서 일은 잘해서 그래서 대통령을 만들었지만, 그래서 청와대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또 정부의 중요한 어떤 요직에 앉게 되어지면 보상 심리가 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나의 유익을 구하고 자기의 야욕을 채우려고 하는 이러한 일련의 그 사태, 모습들이 결국은 모든 대통령들로 하여금 국민들 앞에 사죄할 수밖에 없게 하는 비극적인 일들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이번에 역시 마찬가지 아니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이런 문제들, 물론 개인에게도 많은 부족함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안타까운 일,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만은, 결국 뭐냐 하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 내가 대통령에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를 차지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력을 누려야겠다라고 하는 보상 심리가 아주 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러한 자리가 있었을 때 그 자리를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배운 지식과 재능을 가지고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수고해야 되는데, 전부 그 자리를 가지고서 무엇을 하냐? 나를 드러내고 그래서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국민들은, 서민들은 고통받게 되어지고 안타까운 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아름답게 쓰임 받게 되었을 때 더 겸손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내 이름을 드러내야 될 싶고 싶은 그런 욕심이 왜 없겠어요? 제 동생이 이제는 저보다 더 잘 나가요. 아니, 어쩔 때는 이것이 오빠 때문에 예수 믿고 나 때문에 예수 믿고 복은 지가 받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필리핀을 이제 그 선교사님한테 초청을 받아가지고 이제 와서 강신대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신학원을 마치고 이제 총신대를 선교신학을 하기를 원해, 대학원을. 근데 총신대 쪽에는 아무도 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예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선교사님한테 초청받아서 오신 분들이 다 총신대 신대원의 교수님들이고 출신들 선교사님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같이 교제하고 나누면서 전부 그러더래요. 꼭 내년에 우리 총신대 선교신학원에 꼭 입학하라고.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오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자기가 꿈꾸는 대로 자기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고, 그래서 물질적인 복들도 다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만날 사람들 시시때때로 이렇게 만나게 해서 정말 그 앞길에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것을 너무너무 이게 감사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이제 간증을 하길래, 야, 너 거기서 네 오빠 때문에 예수 잘 믿고 있다고 너 얘기했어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거 얘기 안 했네 <laughs> 그러더라고요. 사람은요, 그래서 사람은 참 여러분 인생 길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만약에요 그때 한순간에 그때 거기서 그냥 나 혼자서 살려고 동생이 고발했으면 동생은 동생대로 감옥에 가야 되고요. 예, 저는 오빠는 오빠대로 그랬는데 아무튼 그렇게 그래서 이제 야 이것이 야 너 오빠 때문에 예수 믿게 됐다. 너 그 얘기 했어 안 했어? 했더니 아 그 얘기 깜빡했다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 나중에. 그러니까 사람이 우리 본심에는요, 내가 어떤 것을 했으면요 꼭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 치사한 모습이 있어요. 근데 결국은 그 치사한 모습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부부싸움은요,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꼬막에 채워도 채우지 못할 것 같고 싸운다라고 했어요. 결국 뭐예요? 그 꼬막 이딴만은 큰 것도 아니잖아요. 아주 작은 거지. 근데 그곳에 채워도 채우지 못할 것 같고 싸운단 말이에요. 왜? 자존심 때문에 그러거든. 근데 그 자존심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드러내고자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서로 겸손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뭐 이제 건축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우리 장로님들도요, 우리 건축위원들도 겸손하시고요. 그래서 내가 조금 죽어지고 그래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다고 한다면, 내가 조금 죽어져서 내 이름이 조금 나타나지 않고 그래서 성도들이 행복해 할 수 있고 성도들이 기뻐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가 그걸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줄로 믿고요, 그걸로 기뻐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역시 사교구 역시 마찬가지. 사교구도 우리 구역장님 너무너무 수고하죠. 때로는 우리 구역원들이 나를 알아줬으면 좋겠고, 아니 담임 목사도 때로는 성도들이 가면서 거짓말이라도 목사님 오늘 은혜 받았으면 너무 은혜 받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이렇게 했으면 가는데, 오늘 또 한 분도 그런 분도 없었고요. 지난주에도 한 분도 그런 분이 안 계셨고요. 지지난주에도 한 분도 그런 분이 없었다니까요. 예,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웃고자 하는 얘기예요. 그러나 제 속에서는 열이 납니다. <laughs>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담임 목사도 때로는 성도들이 뭐 잘하든 못하든 간에 때로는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소리 듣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뭐가 나오냐, 이 교만이 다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죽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는 그랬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는 정말로 바울과의 관계가 친밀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의사였기 때문에 정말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가 치료해 줬겠어요? 옆에서 돌봐줬겠어요? 누가가 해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의 전도 여행에 있어서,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아니 되는 그런 소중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사도행전에서 자기의 이름을 숨기는 이러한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화목하기 위해서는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이게 아니라 나를 스스로 숨길 수 있는 그런 은혜, 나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에서도요, 자존심 피우지 마세요. 부부지간에 서로 사랑하고 살맛대고 살면서 거기서 네가 잘났는지 내가 잘났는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고요, 고경이 사모님.
제 아내가 그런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서로 먼저 사과하시고, 왜 아멘이 없어요? 예. 가정에서도 먼저 사과하셔요? 먼저 잘못했다고 하셔요? 그리고 먼저 무릎 꿇으세요? 그렇게 자녀들한테도 엄마 아빠의 권위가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잘못을 했을 때는, 실수했을 때는 내가 미안하다, 실수했다라고 할 수 있을 때 오히려 부모의 권위가 더 세워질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 우리 사교구도 역시 마찬가지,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권위를 내세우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낮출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은혜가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예, 뭐 여러 가지 많은 말이 있지만 예, 잊어버려가지고 그냥 뭐 띄엄띄엄. 그리고 마지막까지 함께한 그런 친구였어요. 자, 다시 한번 이제 4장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그랬어요. 자, 사도 바울이 여기서 그 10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랬어요. 데마도 사도 바울이 초창기 때는 그 사도 바울을 따라다녔거든요. 그런데 세상을 사랑해서 뭐 했냐면 이제 다른 데로 가버렸다 그 말입니다. 데살로니가로 가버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주변에는 지금 옥중에 있을 때 어느 누구도 찾지 않고 옥중에 있을 때 얼마나 애로웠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제 그 로마로 제수가 되어져서 우리가 사도행전 28장에 보게 되어지면 제수가 되어져서 이제 <laughs> 로마로 이제 압송되어지죠. 그런데 로마 감옥까지 누가가 갑니다. 그런데요, 당시 로마 법에 의하면 누가는 갈 수 없는 형편이에요. 그런데 어떠한 때 가능했느냐? 죄수를 시중 들기 위해서는 같은 죄수의 신분으로 가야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누가는 전혀 로마법에 의해서 저촉받지 않아요. 로마법에 의해서 죄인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에 의해서 고발도 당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의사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떤 그 사람들을 치료함으로 말미암아서 돈벌이 할 수 있는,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그런 신분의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을 끝까지 보호하고 끝까지 함께하기 위해서 죄수의 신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과 함께 죄수의 신분이 되어져서 로마 감옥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는 사도 바울의 그 마지막까지 함께한 친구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 이 시대를 보게 되어지면 끝까지 내 인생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들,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몇 분이나 계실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TV를 통해서 뉴스를 접하면서 정말 죽마고우였고 어릴 때부터 같이 공부했고 그런 친구들이지만 자기의 유익 앞에서, 자기의 야욕 앞에서, 자기의 탐욕 앞에서 친구를 저버리고 모른다 하고 친구를 배신한 일들이 여러분 얼마나 허다합니까? 얼마나 허다합니까? 그러면 당시의 세계는 더 순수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었겠느냐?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야욕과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정말로 자신을 신임해줬고 자기와 친한 친구였던 뭐예요? 예, 친구를 향해서 칼을 겨누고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우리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구였었어요? 누구예요? 갑자기 유다가 그랬고, 그 다음에 로마의 유명한 그 시저라고 하는 대집정관 아니겠습니까? 당시 로마를 지배했던 그도 뭐예요? 친구들에 의해서 배신을 당하고 칼을 맞으면서 마지막에 하는 말이 뭐였어요? 브루투스 너까지도라고. 이 말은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정말 시저에게 있어서 브루투스는 정말로 절친한 친구였거든요. 그런데 정치적 목적이 달라버리니까 뭐해요? 그 친한 친구에게 칼을 겨누었단 말이죠. 그래서 시저가 죽으면서 다른 말은 다 못하고 그 절친한 친구가 자기의 가슴에 등에 칼을 꽂으니까 그 칼을 갖고 하는 말이 브루투스 너마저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시대가 되었든지 간에 이 시대가 되었든지 간에 내 인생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문제예요. 자기의 생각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자기가 추구하는 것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누가는 얼마든지 바울을 마지막 순간에 외면할 수 있었어요. 얼마든지 압송되어 갈 때에 내 할 역할은 여기까지다라고 하면서 얼마든지 거기에서 안녕을 고할 수도 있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감옥이 가지 않아도 됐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는 끝까지 사도 바울 함께 그 감옥까지 가는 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과 영원한 친구가 되도록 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야 했고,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악을 지시고 우리와의 아름다운 친구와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길동무가 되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 혹시 이러한 친구가 없다고 하더라도 내 인생 헛살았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탄식할 필요가 없어요. 왜? 영원한 하나님께서 나의 좋은 길동무가 되어주시고 영원한 나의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어떠한 곳에 있든지 간에 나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사랑하는 우리 사교구 헌신 예배를 드리는 사교구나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군포서부교회 모든 성도들은 서로에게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라고 한다고 한다면 서로에게 있어서 이런 좋은 길동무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외면하고 또 그 성도들이 정말 좋을 때는 정말 정말 참된 우정을 가진 친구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끝까지 함께 해줄 수 있는, 힘들고 어려웠을 때 끝까지 함께해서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두 달 전에 제가 국민일보의 일면에 나온 신문을 봤어요. 지금 한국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애로움에 힘들어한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애로움에 힘들어한다라고 하는, 돈 있는 사람도 애로워하고 많이 배운 사람도 애로워하고 젊은 사람들도 애로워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애로운 이유가 왜냐? 함께할 친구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함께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좋은 길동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시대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이웃의 좋은 길동무가 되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 이웃의 좋은 그런 친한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군포서부교회에 다가가서 그들의 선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반드시 그들은 교회로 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그들은 교회로 올 수밖에 없다. 저는 우리 사교구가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더라도 주님께서 나의 좋은 인생의 길동무가 되어주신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내 인생 다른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함께 일으켜 세워줄 수 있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분 삶의 결단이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길동무는요, 보폭을 함께 맞춰갈 수 있어야 돼요. 보폭이 뭔지 알죠? 예. 여러분들 그 어떤 옛날 어르신들을 보게 되어지면요, 꼭 남편들은요 뒷짐지고요 멀리 앞으로 있어요. 그리고 나서 뒤에 자기 내가요, 이고지고 하고 끈끈대고 오면 앞에 먼저 가서 어떻게 하냐면 왜 빨리 안 오냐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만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은 걸음이 느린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걸음이 느린 사람은 빨리 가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나 걸음이 빠른 사람은 그 걸음 느린 사람과 보조를 맞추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해요. 여러분, 그래서요, 좋은 길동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인생의 보조를 함께 맞춰줄 수 있는, 여러분들 남편도 아내가 생각했을 때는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정말로 남편과 아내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그 인생의 같은 그런 좋은 길동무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함께 좋은 보조를 맞춰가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 혼자 뒷짐지면서 빨리 걸으면서 뒤에서 이고지고 오는 자기 부인에게 왜 빨리 오느냐고 길거리에서 소리 질러봐야 결국 자기 얼굴에 침 뱉기예요. 그렇죠? 아니 전혀 옛날 분들이 그런 일을 모르시나 본데요. 아, 그랬다니까. 옛날 우리 어른들이 정말 그랬어요. 혹시 지금도 그런 분들 계세요? 없죠? 안 계시죠? 우리 군포서부교회는. 그러면 큰일 나요. 네, 그러면 큰일 나요. 그러면 연세가 더 드시면 쫓겨나요. 절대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은 한 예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남편과 아내도 같이 보조를 맞춰줄 수 있는. 예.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못해요. 왜냐하면 10시에 가야 돼요. 그럼 저는 이제 조금 한 50분까지 이제 뭐 일어나서 조금 이제 이렇게 조금 게으름을 피우고 있다가 재빨리 일어나서 얼굴 씻고 그리고 나서 옷 입고 가자 그리고 나가요. 그러면 제 아내는 보니까 2시간 전부터 준비해요. 그래도 저보다 더 늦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는 그래요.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느리냐고. 그래서 가끔 가다가 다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조를 같이 맞춰줄 수 있어야 됩니다. 부부간에도. 그 다음에 교회 성도들도 역시 마찬가지. 성도들도 정말 믿음으로 앞서가는 성도들은 믿음이 뒤처진 분들에게 뭐 해야 해요? 보조를 같이 맞춰줄 수 있어야 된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그 시점에 이르기까지는 뭐예요? 그 믿음이 좋은 분들의 성도들의 보폭을 맞춰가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믿음이 앞서간 성도들은 믿음의 보폭이 느리는 그 성도들에게 얼마든지 맞춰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누가는 정말로 탁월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우리 군포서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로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그 겸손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끝까지 함께하는, 그 끝까지 함께 갈 때 있어서 빨리 가면서 왜 늦게 오느냐, 왜 못 오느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할수록 보폭을 맞춰줄 수 있는 정말 그런 배려가 있는 그런 사려 깊은, 그래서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은혜가 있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도, 우리의 인생들은요, 다 하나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질 것은 분명할 것이고요. 반드시 그러한 인생들은 누군가를 건져내고 누군가를 살려내고 누군가를 회복시키고 누군가를 주님께 인도하는 놀라운 멋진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교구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군포서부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 청년들도 그렇고 이 멋진 삶을 살아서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다 껴안고 야, 수고했다, 내가 너 때문에 행복했다라고 하는 그런 칭찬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